너가 무슨 반사판이 필요해? 얼굴에서 빛이 나는데.
저주받은 진짜.
<laughs> 운전하면서 해봐.
야, 그렇게 <laughs> 어, 야, 나이 나오는데?
시작!
우리 아까 매운! 어! 어!
왜?
잘못 왔어, 잘못 왔어, 잘못 왔어!
왜?
어떻게?
오늘 헤어스타일 컨셉이 혹시 춘향인가요?
정비소에서 하부 점검을 하려고 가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언니네중고차 별이에요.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저희가 탁송갈 차량을 지금 정비소에 왔어요. 프레지던트 차량인데요. 오늘 날씨 진짜 덥습니다. 어, 카니발 R 차량이고 <clears throat> 카니발 R 차량이고요.
노래하게?
프레지던트 차량이에요. 이 차량은 경남 양산으로 탁송을 갈 차량이고요.
아, 간다고 이렇게.
아, 간다고. 운전석 조수석 쪽에 전동 시트하고 뭐 메모리 시트까지 돼 있고 썬루프에다가 파워 트렁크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어, 하이패스 룸미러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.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식 차량이에요. 키로수는 약간 좀 있는데 또 우리 고객님이 옵션이 좀 풍부한 차량을 원하셔서 성능도 좋습니다.
어, 우리 차례다 이제. 어, 그러면 점검하러 갈게요.
나가요?
카니발 차량 점검하려고 지금 리프트 위에 올라왔습니다.
네, 점점 날씨가 더워지는데.
망치 들고 다니는 거야? 망치냐고. <laughs> 하부 보려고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, 차가. 키로수가 좀 있는 차량이라 걱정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미리 다 체크를 해서 저희 고객님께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
이거 조인트 갈았어.
오일팬은 수리가 됐고 휠에는 흠집들이 조금씩 보이기는 해요. 타이어 상태는 좋은 편입니다.
해가 지저귀는 것 같지 않아?
오, 깨끗해. 아, 칠십 킬로미터가 넘으면 밟으면 안 된다? 그래, 실장님 그거 밟지 마.
아, 칠십 킬로미터 안 나가요.
아이, 거짓말하고 있어.
안 밟아, 안 밟아. 안 밟아, 안 밟아.
안 밟으니까 칠십 개 넘는 거지.
야, 안 밟으니까 칠십 킬로미터 넘는 거래잖아.
걸어와!
싹쓸이로 고지르려는 저희 별이 실장님. 옷이 바닥에 다 끌리네. 아, 옵션도 설명해 주시죠.
자, 이 차량 옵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하이패스 룸미러 있어요. 블랙박스 화면 잘 나옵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제 서비스고요. 두 번째는
얘가 근데 고정이 잘 안 되는데.
아니야. 이렇게 이래 되는 거잖아.
아, 그래. 아, 그래.
네가 사용을 못하는 거지. 이렇게. 오케이?
<laughs> 어, 오케이.
내비, 내비 되고요. 후방 카메라도 한번 확인을 하고, 후방 카메라도 깨지지 않고 화면도 아주 잘 나와요. 에어컨은 어, 바람 소리, 네, 에어컨도 잘 나오고, 자, 열선 버튼 이렇게 들어오고, 안 돼.
어. 이 대문인가요? 대문. 문을 여시용. 여기 그 책장이네. 이 책장처럼 이렇게 이렇게 꽂을 수 있게 해놨네.
아, 그냥 여기다 뭐 활용을 좀 하시려고 여기다가 이렇게 개조를 좀 하신 것 같은데.
음.
오늘 이제 요거 차량 탁송 갈 거예요. 어우, 꽃이 앉았네. <laughs> 아, 이건 서비스로 갖다 드려야지. 이제 정비소에서 마지막 점검 후에 엔진오일까지 교체를 하고 이제 바로 출발을 할 예정입니다. 네, 언니네중고차 하루가 걸리던 열흘이 걸리던 어쨌든 저희는 최선을 다하는 그런 언니네가 되겠습니다. 지금은 또 영상을 촬영을 하러 갑니다. 우리 고객님들이 자꾸 후기만 왜 남기냐, 왜 영상을 찍지를 않냐 말씀을 하셔서 아주 예쁜, 음, 예쁜 색상의 차량을 또 찍으러 갑니다. 언니네중고차 안녕. 오늘도 출고 완료했습니다.